원희룡 장관님, 그 아까 LH 입주자들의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으니까 같이 잘 들어봐 주세요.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국토부도 같이 판단을 하셔야 되니까요. LH 사장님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사장님, 철근 누락 사태 시작된 게 검단 지하주차장 붕괴된 지난 사월이라고 보면 될 텐데요.
예.
<clears throat> 지난 시월 이십삼일 국정감사 진행 중이었는데 제가 청천벽력 같은 통보를 받았습니다. 저희 지역에 있는 초평 에이 쓰리 블록 아파트 철근 누락 뒤늦게 발견됐다.
네.
이렇게 LH가 저한테 통보를 하셨어요. 근데 이 아파트 신혼희망타운인데 입주 개시가 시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네.
입주 시점 일주일 전에 통보를 받은 거예요. 살던 집은 내놔서 누군가가 일주일 후에 들어올 예정이었을 거고, 이삿짐 센터 불러놨을 거고, 새 집에 맞춰서 전자제품이니 가구니 다 예쁜 걸로 골라가지고 다음 주로 배송을 맞춰놨을 텐데, 이 신혼부부들이 얼마나 눈앞이 깜깜할까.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제가 정말 생각할 때마다 너무 화가 많이 나는데요. 이 신혼희망타운 아파트를 이렇게 지었다는 것도 너무나 황당한데, 정부랑 LH가 뭐 긴급 안전점검 한 해, 전수조사 한 해, 그거 한다고 했던 시기에만 이 아파트 발견을 했어도 그래도 칠월 달에 결과 발표할 때 들어갔으면 보강공사라도 할 시간이 있었겠죠. 근데 아무 언급도 없다가 이제 와서 철근 누락됐다, 미안하다 이러는 LH를 보니까 진짜 뒤통수 맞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사장님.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희 의원실에서 이게 난리치니까 부랴부랴 입주민 설명회 하셨고, 입주 기간 한 달 더 연장해주겠다, 전용 상담 창구 개설해달라고 해서 개설하셨는데 저는 고맙다고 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예. 보상책과 보완책이 중요한 거죠.
예.
근데 LH가 보상 방안이라고 저한테 보내온 내용을 봤어요. 위약금 없는 계약 해제권 부여. 계약 해제할 경우 이미 납부한 입주금 돌려주고 그 돈에 대한 연 삼 퍼센트 이자 지급. 청약 통장 부활. 이게 다예요. 이거 정말 장난하십니까? 아파트를 이렇게 형편없이 지어놓고 위약금 면제요? LH가 지금 무슨 선심 쓰는 입장입니까? 위약금은 잘못한 사람이 무는 거예요, 사장님. 누구한테 위약금을 운운하는 거예요? 민법상 계약 상대방이 계약상 의무를 불이행하잖아요. 이렇게 신의성실에 맞지 않는 불량품을 가져오잖아요. 그럼 상대방이 이런 권리 당연히 가집니다. 첫 번째, 계약 해지권. 상대방이 계약상 신뢰를 위반하고 물의를 일으킨 건데 당연히 계약 해지할 수 있습니다.
누가 계약 해지권을 주는 게 아니에요.
네.
해지하면 이미 낸 돈은 법정이자 붙여서 당연히 돌려받죠.
네.
그 계약 해지와 인과관계에 있는 모든 손해에 대해서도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주민들이 소송까지 지금 해야 되는 겁니까? 이런 일을 당하고? 이분들 원래 살던 집으로 돌아가겠다 결정하면 새로운 임차인한테 위약금 돌려줘야 돼요. 이삿짐센터, 부동산 중개소 비용 지불해야 돼요. 다시 도, 돌아갈 집 없으면 임시 거주지도 뭐 마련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눈앞이 깜깜한데 이건 다 알아서 하라는 겁니까? 계약 해지할 자유를 줄 테니 알아서 해라. 너무나 무책임하고요. 이 주민들은 이 아파트 기분 나쁘고 화나지만 그냥 산다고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계약 해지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냥 산다고 결정하는 분들한테도 시가의 영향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걸 감수하고 가치 손실을 입는 거에 대해서 LH가 보상책을 제공해야죠. 하다못해 보강공사하면서 주차장 시설을 업그레이드 하든, 보강공사하면서 입주기간 늦춘 그 기간 동안 세대 내부 마감재를 업그레이드 하든, 주민들 요구사항이 뭔지 확인하고 협의해서 이분들 손실을 메꿀 수 있는 보상책을 제시해야 되는 거고요. 안 살겠다, 계약 해지하겠다 하는 분들한테도 이분들은 아무런 손해를 입지 않도록 인과관계에 있는 모든 손해를 LH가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이분들 소송하게 하지 말고요. 근데 그런 내용은 하나도 지금 제시되지 않고 있어요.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어, 의왕 초평지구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어, 어떻게 하면은 입주민들한테 피해가 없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 원희룡 장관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 맞는 말씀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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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이소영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